오, 분위기 있어. 되게 분위기 있어요. 어? 요런 느낌? 화면에서 안 없어지게 조금 조심해가면서 합시다. 요거는 유명한 기믹이죠. 왼- 왼쪽 먼저 가냐 오른쪽 먼저 가냐인데, 음, 왼쪽은 막혀있네요. 오른쪽 먼저 갑시다. 이제 여기에다가 폭탄 던져주고, 아, 이런 식으로. 어? 안 맞았어. 아까 여기 또 바닥을 보시면은 그것이 있다. 요거는 뭐지? 그냥 여기 위치에도 있나? 여기는 없는 것 같고요. 문 먼저 확인합시다. 저 모양이 약간 피를 누르고 하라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바닥에 뭐 바뀔 만한 거는 보이지 않으니까 어디서 피를 좀 찾아서 옵시다. 여기가 아니야?
오호. 되게 재밌는 기믹이네. 어, 요렇게 된다. 되게 잘 맞춰놨다. 바닥에 핑크 코인 먹어주고 넘어가 봅시다. 아까 이쪽에도 피가 있었는데 문 한번 일단 먼저 들어갑시다. 피를 친 채로 들어가면 여기는 관련이 없고요. 아, 여기가 여기야? 여기를 치고 들어가는 게 맞을까? 와우. 음. 아! 한 번 더 쳤어야 됐네. 어, 이렇게 치고 여기 한 번 친 다음에 여기다 폭탄을 한번 놓읍시다. 이러면 넘어올 수 있죠? 어, 뭐야? 아, 여기 시크릿이 있다.
바닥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. 열쇠 찾았죠? 이러면은 다 깬 거 같은데? 오케이. 이러면은 비밀방까지. 이거 젤다에서 뭐 나오는 무언가인가봐요. 음. 이렇게 해서 끝내면 될 것 같아요. 맵이 되게 좋네. 어, 보스전인가? 뭐가 남은 것 같은데? 뭐지? 내가 못 본 게 있나? 여기는 모르겠는데? 아, 여기 있었구나. 음, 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시간이 없다. 오! 지지. 맵 되게 좋다.